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에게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여요. 이 변화는 특정한 것보다는 삶의 여러 영역에 걸쳐 일어날 것으로 예상돼요. 당신의 활력과 정신력이 주변에서 인정받게 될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날이에요. 주식이나 투자로 인해 큰 이익을 기대할 수 있어요. 이런 기회를 잘 활용하면 더 많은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이 지나치게 무리하지 않으면 이익을 얻을 수 있어요. 애정운은 마음의 솔직한 감정이 마치 얼음처럼 얼어붙은 감정들을 따뜻한 봄 햇살처럼 부드럽게 녹여줄 것입니다. 마음을 감추는 것보다 솔직한 마음을 드러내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시작이죠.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지금은 자신에게 이로운 환경이 조성되어 새로운 도전에 적합한 때입니다. 계획한 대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 소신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노력과 지혜를 발휘하면 어려움 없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큰 수익을 기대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안일한 태도보다는 분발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투자와 노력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작은 이익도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일과 일상에 치여서 상대방에게 소홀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먼저 나서서 상대방을 챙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자신감을 가져주세요. 행운이 당신 곁을 지키고 있어요. 긴장이나 경직함보다는 몸과 마음에 여유를 주는 게 좋아요. 불안한 태도는 성과에 방해가 될 수 있어요. 여유를 가지고 접근하면 성공할 수 있어요. 금전운은 오늘은 재정적으로 안정된 날입니다. 주 업무 외에도 투자나 부수입을 고려할 수 있어요. 주식이나 투자에도 적합하니 자신감을 가져보세요. 로또 번호 선택에도 좋은 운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고 있는지, 때로는 화를 내거나 예의를 잊지는 않았는지 생각해보세요. 사랑은 서로의 노력과 양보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묵묵히 바라는 것만으로는 만족스러운 사랑을 누릴 수 없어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의견이 많은 사람들에게 동조를 얻고 있는 모습이군요. 자신의 소신을 잃지 않으면서도 과신하지 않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주변 상황이 도움이 된다면 자신의 목표를 향해 도전하는 것도 좋아요. 금전운은 오늘은 지원과 함께 좋은 운이 동반되는 날입니다. 혼자서의 작업이 어려울 때 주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이를 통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날은 로또 구매도 활력을 더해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오늘은 옛 사랑과의 우연한 만남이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그 만남으로 인해 마음이 두근거릴 수 있으며 과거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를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작은 일에 너무 연연하지 않는 대범한 태도가 필요한 날이에요. 작은 문제에 지나치게 신경 쓰지 않고 대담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만 과도하게 걱정하고 스트레스 받는 상황은 피해야 합니다. 금전운은 정확한 지출 내역을 기록하는 습관도 필요해요. 뜻밖의 수입에 의존하지 말고 절약하세요. 오늘은 로또를 사는 게 좋지 않을 거예요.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지나치게 의지하거나 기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인정하고 상대방에게만 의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좋은 날입니다. 어려움도 활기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지원과 격려를 받고 자신감을 가져도 됩니다. 정확한 판단과 노력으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실수도 괜찮습니다. 끝은 항상 좋습니다. 금전운은 일상에서의 스트레스로 복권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은 자주 있는 일이죠. 그러나 재무적인 부분에서 큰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작은 금액으로 적은 투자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미묘한 긴장감이 느껴질 수 있는 날입니다. 너무 예민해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스스로를 편안하게 만들면 상대방도 더 편안해질 것입니다. 긴장을 풀고 서로에게 안정감을 주려 노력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큰 어려움 없이 일이 진행되는 평범한 하루입니다. 문제가 발생해도 쉽게 해결될 것입니다. 그러나 조심해야 할 점은 과도한 압박으로 새로운 일을 강행하기보다는 천천히 상황을 살피는 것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재물운이 아주 좋은 날이에요.
로또를 샀거나 투자하기에 좋은 날이죠. 자신의 행운을 믿어볼 만한 날이에요. 특별한 목적이 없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오늘은 별것 아닌 일로 갈등이 생길 수 있는 날이에요. 외부의 잡음에 휩쓸리지 않고 서로에 대한 신뢰를 높이는 것이 중요해요. 상대방도 당신과 마찬가지로 원하는 만큼 당신을 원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조심하는 게 중요한 날이에요. 사소한 사고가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 차분하게 행동하세요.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도 조심하세요. 금전운은 소비 생활에 있어서 조금 더 계획과 자제가 필요로 하는 날입니다. 충동적인 구매로 손해를 보거나 후회할 수 있으므로 계획적인 하루가 필요한 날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 날이에요. 한 가지에만 집중하면 주변 사람들도 당신을 따르게 될 거예요. 유혹은 있겠지만 그것을 무시하고 하나의 사람에게만 마음을 쏟아주세요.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괜찮은 날입니다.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번갈아 오지만 전체적으로 손해는 없을 것입니다. 나쁜 소식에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후에 좋은 소식이 따를 것입니다. 금전운은 큰 수익은 아니지만 꾸준한 노력과 투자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고 고정 수익도 어느 정도 보장될 것입니다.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기대하는 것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애정운은 오늘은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다양한 만남의 기회가 있으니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을 즐기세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과정에서 서로를 알아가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기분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의 하루일지라도 중요한 일들은 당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될 거예요. 피로나 스트레스 등으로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지만 이러한 상황들을 하나씩 해결해가는 자세를 갖고 나아가세요. 금전운은 오늘은 목돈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여러 소득의 기회가 있고 발생할 손실도 곧 보상될 가능성이 있어요.
원하던 물건을 샀거나 매매하는 것에도 좋은 날이니 기회를 잡아보세요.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사랑에서 목표나 지향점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이 다르듯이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질 수 있는 것이며 진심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감정적으로 민감해지기 쉬운 날이에요. 계획한 일이 꼬이더라도 잠시 기다려보는 여유를 갖는 것이 중요해요. 작은 일에도 감정이 상하기 쉬우니 감정을 조절하는데 주의를 기울이세요. 금전운은 로또를 구매할 때 자신의 직감을 중심으로 번호를 선택한다면 그것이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거예요. 과도한 기대 없이 즐기며 로또에 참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신의 직감을 믿고 행동해보세요. 애정운은 연인이나 관심 있는 사람과의 오해는 있을 수 있지만 솔직한 대화로 해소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해를 해소하면 서로의 애정과 관심이 더 깊어질 것이며 불신은 더 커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어려웠던 문제들이 해결되어 느낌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려움을 극복하며 새로운 시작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행동과 노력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날입니다. 금전운은 너무 많은 것을 기대했거나 많은 투자를 했다면 기대에 못 미치는 수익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손해를 보지 않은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울 거예요. 애정운은 당신과 상대방의 소중한 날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기념일을 잊는 것은 너무 소홀한 태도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만약 이미 잊어버렸다면 사과와 소정의 선물로 그 마음을 전하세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카스트로폴로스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